그 어제 그 아침에 열한 시 정도에 손님 왔었죠. 집에. 집에 손님 왔었는데 이제 그 체코 열차 추돌하기 전처럼 비슷하게 한 겁니다. 오늘 또, 또 비슷하게 했는데 오늘, 오늘, 오늘 또 그 비슷하게 했죠. 오늘 또 비슷하게 했는데 어제도, 어제도 그렇게 했습니다. 어제 그 물리치료사에 어머니 물리치료사 와갖고는 방 옆에서 막 그 두들기는 소리 같은 거 막 그 내 방에, 내 방에 막 들어올 것처럼 그, 그 아들, 아느님, 아드님 방 어디냐고 하면서 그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이렇게 그런 일이 있었는데, 그 어제 이런 일이 있고 오일날 어제 밤에 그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화물차끼리 충돌했다고 해요. 정면 충돌한 것 같은데, 그 이제 차, 차다, 차, 차, 그,
정상 차로에서 주행하던 일 톤 화물차가 이 차량을 들이받은 겁니다. 이 사고로 일 톤 화물차가 경계석을 넘어 반대편 차선으로 넘어졌는데 정상 차로에서 주행하던 일 톤 화물차가 이 차량을 들이받은 겁니다.
어제 그 열차가 추돌할 때 그 열차끼리 그, 그 같은 차도에서 그 받, 받았지 않습니까? 체코 그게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 이제 정면으로 그렇게 추돌하는 그런 사고가 그 이렇게 그 열차 추돌하듯이 지금도 막 옆에서 뭐, 어, 어, 막 뭐라고 하는데 그 그렇게 한 거죠. 추돌해갖고 사고 났다고 해. 보게 드는 겁니다. 뭔가 이런 것을.
음, 사건 현장, 현장하고 내가 있는 곳하고 어떤 닮은 것 같은 것이 있으면은 이것은 나하고 연관 있는 사고다. 네, 그런 것 딱 그 이런 연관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는데, 네, 그 결, 열, 열차 사고하고 비슷한 것 같아. 이렇게 차하고 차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지고 뭔가 그 비슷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. 열차하고 비슷한. 아이고, 육일사 해갖고 또 해놨는데 여기서 십사 분
Right. There's a lot of arguments on both sides here about whether or not to begin constructing Hunter Lake. From the city side, they
차 뒤로 물러가는 게 그거 비슷하죠. 이거 십칠 분. 그 저번에 그 여수 갔다 오고 나서 여수 갔다 오고 나서 그, 그 이십 일 날 여수 가고 이십일 일 날 그 낚싯배 추돌하는 사고에 낚싯배 그 부녀 낚시하던 부녀 그 추돌하는 사고하고 비슷하게 보이는, 네, 그런 것이 그런 것 같다 그런 생각 드는 거죠. 여기 보면은 또 여기 옆에 막 사람들 있는데 그 낚시하는 사람들처럼 그, 그, 아, 이게 좀 비슷하게 보이, 보입니다. 그때도 스르륵 물려가갖고 밀려가다가 세게 빠르게 밀려가갖고 뒤에 사람 받았었는데 이것도 뒤로 밀려가는 그게 좀 닮아 보이는 거죠. 그리고 이 사람이 그 말을 하는데 이제 길에서 이제 시, 그, 이제 그 막 일부러 도발하려고 해. 그 사냥꾼들이죠. 도발하려고 이제 막 오는 사람들 있는데 그런 사람들처럼 뭐 기자, 기, 뭔가 그거 하고 있으면은 그 말 걸로 오는 사람들 있는, 그 있다고 해. 막 하면서 속으로 기도한다고 막 그런, 그런 얘기도 하는.
있으면 생방송이니까 모르시니까, 네, 뭐 법원이나 검찰 앞에서 연결하면 뭐 무슨 사건, 누구 왔, 누구 잡혀왔어요?
지금 뭐 하고 있어요? 막 이렇게 물어요? 어.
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.
그때 어떻게 했어요, 그래서?
그 엄청 당황하고, 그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멀리서 다가오실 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
어. 아, 있죠, 있죠.
저쪽에서 쳐다보면서 다가오실 때 그럼 이제 기도를 하죠. <laughs> 말하지 마셔라.
야, 제발 피해가라, 막 이러면서.
말 걸지 마셔라.
어, 야, 저, 저리 가, 저리 가, 이러면서.
아, 네, 그리고 좀 대비도 하고요.
어. 어.
네, 못, 못 들은 척 해야 되니까.
아, 그때 혹시, 손, 그때 혹시 손석희 앵커랑 연, 연결했을 때였어요?
그냥 제 것만 해야 되니까. 그런 적도 있습니다. 네, 몇 번 있었거든요.
아, 이야, 그랬구나.
그냥 손석희 앵커님을 바꿔주시면 어때요? <laughs> 그러면.
알겠습니다.
네, 그 여수 갔다 오고 나서 낚시하던 분이 그거랑 좀 닮아 보이는 이런 아는 것 같아. 그 뭐 때문에 근데 이 사고가 났는가? 뭐 때문에 이 사고가 났는가? 그 저는 모르는 거죠. 근데 이런 그 사고 발생하게끔 만드는 네, 그런 세력들에서는 그거 알겠죠. 지금 삼 일째 해갖고는 지금 체코 열차 날 때랑 또 어제 또 사람 와갖고는 그 비슷하게 해갖고 사고 나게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자기들 어떻게 해갖고. 오늘 또 저 옆집에서 그거 하고. 그 사람들이 그 이제 건드는 그런 세력들은 이, 이 사고가 어떻게 해서 발생, 그 어떤 뭔가를 해갖고 발생한지 알고 있는 거죠. 응. 어, 그 뭔가 닮은 거예요. 그런 것들도 보고. 아, 오늘 그 만 명이 다 그랬는데, 한 십오 분부터 있는 거죠. 십육 분, 십사 분부터 있는 거. 이제 또, 이제 다 하고 나니까, 다 할 것이 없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, 생각나는 게 이제 여자들, 영화나 여자들 보는 거에 다른 게 없다는 거죠. 뭐, 그래갖고는. 연예인들 유튜브 같은 거 막 들어가고 싶어 한다거나, 그 사람들 나 쳐다보지 않는데 누군지도 모르고 나 쳐다보지도 않는 사람들. 아, 그런 거 한다거나, 아, 그런 생각들이 막 들어온다는 거죠. 기도죠, 기도. 기도 안 하면은, 기도죠. 신청하는 그리는 기도, 기도 안 하면은 순 여자들 쳐다보거나 뭐 세상적인 것들 빠진다. 집에서는 안 있는 게 좋고, 바람 쐬려고 그냥 나가보든가, 컴퓨터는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고, 여자는 그 실제, 실제로 만날 거 아니면 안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인터넷상에서. 그러니까 몰래 훔쳐보듯이 또 막 그렇게 봐주고 그러니까. 안 좋은 거 그거 하죠. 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음란물 보는 것만 해갖고는 이에서 삼 년 내에 그 상황 발생하지 않습니까? 안 좋다는 거죠.